안녕하세요. 공주농원입니다. 이 꽃 색깔 너무 예쁘죠? 오늘은 유월 십팔일이에요. 근데 이 꽃 색깔이 너무 예뻐서 꽃은 다른 건 이렇게 다 이제 얘네들이 꽃은 만개하지 못해요. 근데 이렇게 한두 송이가 이렇게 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시장에 가서 이거를 구해왔어요. 왜냐면 너무 색깔이 이뻐가지고 이게 캉캉 드레스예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작년에, 작년 초겨울에, 그래 지난 초겨울 말고 자, 재작년 초겨울에 이 캉캉을 한번, 한번 팔았었거든요. 많이는 안 팔았어요. 없어가지고. 근데 이게 시장에 나왔는데 이렇게 그러니까 철 지나서 나와가지고 가격이 예쁘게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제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꽃은 없어요. 얘네들 꽃이 맺힌 게 집에 가면 다 떨어져요. 더울 때라서. 그래서 제가 꽃은 없다고 말씀드리는데 꽃이 이렇게 예쁜 거예요. 캉캉 드레스. 이건 고양시에서 개발해서 나온 상품인 거 아시죠? 기술센터에서, 고양시가 아니고 기술센터, 농업기술센터에서 이렇게 개발해서 나온 상품이에요. 우리 상품. 제가 가끔 한 번씩 기술센터 가서 동영상이라든지 이런 거 찍어서 품평회 하는 거 사진 올려드리고 거기서 나온 신, 이렇게 새 상품이에요. 캉캉 드레스. 가격은요, 배송비 포함 만 오천 원이에요. 아주 예쁘죠? 이, 이런 가격은 지금 아니면은 살 수 없는 가격이에요. 왜 그러냐면 농가에서 지금 이제 기름도 안 떼고 아무것도 안 한 상태고 비수기에서 가격이 아주 예쁘게 나왔어요. 농가 입장에는 이게 아주 속상한 일이죠. 그런데 이게 철 또 지나서 다음에 간다면 또 자리 차지 마냐고 그러니까 그냥 속상해도 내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보는 거는 요거는 노랑개발이에요. 노랑개발. 제가 노랑개발 팔다가 여러분들한테 영상 한번 올렸었어요. 이게 노랑개발. 노랑개발 팔다가 여러분들한테 이게 자꾸 쭈글거리는 것 같아서 제가 이 상품은 계속 팔던 상품이 아니라서 제가 중지했어요 그랬잖아요. 근데 이렇게 좋아요. 네, 대품이에요. 작은 사이즈들은 너무 좋아가지고 계속 영상 안 올려도 문의가 있어서 다 판매가 끝났고요. 이만 이천 원짜리는 판매가 끝났고 이거는 삼만 오천 원씩 팔던 거예요. 그래서 꽃은 다 지고 없어서 완전 대품 사이즈거든요. 제가 삼만 원. 배송비 하면 삼만 사천 원 되죠. 이렇게 노란 개발도 지금 짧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필요하신 분들이 의외로 노랑을 찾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몇 개 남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요. 또 이쪽으로 살그머니 돌리면은 독일황후. 독일황후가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어요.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는데 요거 이만 원씩. 여러분들 이만 원하고 배송비 사천 원. 독일 황후입니다. 너무너무 예쁘게 피고요. 달팽이가 얘는 먹지 않았습니다. 제가 달팽이가 먹어요 이러고만 맨날 속상했는데 달팽이 먹지 않았어요. 이 식물들이 참 신기해요. 이렇게 철, 철이 아닐 때에도 이렇게 꽃이 이렇게 한두 송이씩 이렇게 펴서 자기 그 자태를 뽐내고 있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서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은 가격은 거의 동일하게 나가고 있어요. 저렇게 새로 들어오는 상품은 저렴하게 나가고 기존에 팔고 있었던 것들은 만 오천 원에 아주 짱짱합니다. 저희 농장에서 이제 재고로 남아 있다가 이렇게 하는 거라서 짱짱하니까 여러분들 필요하시면 문자 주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